빛나는 눈망울, 세상을 향한 창문입니다. 하지만 모든 아이들이 맑고 투명한 시선을 가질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조금 특별한 아이들도 있습니다. 세상이 다르게 보이고 작은 빛조차 받아들이기 쉽지 않습니다.
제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보고 싶어요.
100일쯤 됐을 때 알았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몰랐고 선천성 질환인데도 태어날 때는 사실 티가 안 났어요.
예쁠 것 같아. 안 보이는데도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어.
모든 아이들은 밝은 세상을 꿈꿀 권리가 있습니다. 유일한 희망인 세포유전자 치료를 기다리는 가족들. 함께라면 어둠을 극복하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눈에 빛을 선물해 주세요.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함께해 주세요.